게임 순위가 삼 등에 걸쳐져 있잖아요. 지금 운명방주가, 어, 명운방주가 크로스파이어 삼, 사 등을 먹고 있는 건데 이걸 리그 오브 레전드랑 발로란트는 넘사벽이니까 논외로 하고 일단 중국 내에서 엠엠오알피지 기준으로 일 등을 먹고 있긴 해요. 중국 내에서 삼 등을 먹고 있는 엠엠오알피지 장르면은 몇 명이 하고 있을까라는 생각이 좀 많이 드는데 이거 동접자 수 같은 데이터 같은 것도 안 나올라나? 자, 아무튼 여러분들 아까 말했던 거 좀 이어서 얘기 좀 해드리자면은 이게 보니까 대충 한국으로 치면 게임메카 같은 게임 데일리에서 보도된 내용으로 로스트아크 이 분기 매출 삼십억 위안, 한화 현재 약 오천사백억 예상이라고 하는 합니다. 어디까지나 예측에 불가능 수치이긴 합니다만은 이 기사를 진짜 볼게요. 한글 번역이 되니까. 특별 알림, 이 데이터는 공식적으로 발표된 데이터가 아닌 삼자가 계산한 것이므로 심사 및 사용에는 주의하십시오 라는 이 경고가 좀 있긴 하네. 어. 두려움 없는 계약 첫해 오십억 예상, 운명방주 첫해 삼십억 예상. 어.
글섭도 처음에는 좋았습니다. 저기에서 얼마나 정착하시는 분이 얼마 남아있을지가 관건이죠.
어, 글섭도 처음에는 좋았습니다. 저기에서 얼마나 정착하시는 분이 중국 서버의 흥행 예상? 일단 중국 서버 보니까 여러분들 진짜 예전에 제가 조사했을 때 재밌는 사실을 알게 됐어요. 이게 여러분 진짜 우리 그때 봤던 사람들이 다 충격 먹었던 사실이 있었어요. 너무 무섭더라고. 자, 텐센트에는 어, 게임을 하는 게이머들에게 점수를 매깁니다. 어, 그러니까 유저 점수가 있어요. 여러분들 아니 그, 그 뭐 아이템 레벨 이런 게 아니라 유저 점수라는 게 있는데 이게 곧 신용 점수라는 걸로 이제 평가가 됩니다. 자, 이 신용 점수가 매겨지게 되는데 이 신용 점수라는 게 개개인별로 다 부여돼 있는데 매크로 이런 거 쓰면은 신용 점수가 크게 하락해요. 자, 근데 재밌는 사실은 이렇게 되면은 우리 입장에서는 이건 정말 중요하죠. 신용 점수가 낮을 때 끼치게 되는 페널티가 뭐냐면 텐센트 게임 어떤 걸 하더라도 신용 점수가 낮으면 이벤트 참여 불가, 컨텐츠 불가 이런 경우가, 자, 일단은 주민등록 기반 시스템으로 이제 큐알코드 인증하고 뭐 이제 인증하고 들어갈 수 있는 그 로그인이 가능하니까 이게 낮아지게 되면은 굉장히 큰 페널티가 있겠지. 자, 근데 문제는 이거예요. 신용 점수는 올리는 방법이 있어요. 과금 플러스 성장이에요. 과금을 많이 하면은 결제 태도가 좋다, 신용 점수 올라갑니다. 그리고 이제 아이템 레벨의 성장이 급격하거나 빨리빨리 뭐 올라가거나 아이템 레벨이 높다 그러면은 점수가 올라가는 거죠. 그래서 제가 중국 서버 눈팅을 조금 해봤는데 커뮤니티를 거기서 뭐라 그러냐면은 나 신용점수 왜 깎였냐? 왜 못하냐? 뭐 이런 글들이 되게 많아요. 다른 게임에서 부정행위를 일으키고 나서 로스트아크를 하고 싶은데 그 사람이 신용점수가 부족해서 로아 컨텐츠를 못 즐기는 거예요. 근데 이게 적용되면서 되게 많은 그게 좀 있는 거예요. 자, 이 장점을 봅시다. 다른 게임에서 핵 써가지고 로아에 왔을 때 그 사람이 정상적으로 플레이할까? 이런 부분에서는 진짜 좋은 게 있죠. 근데 과금을 통해서 이 점수를 회복시킬 수 있다는 거는 뭔가 좀, 어, 되게 그거잖아요. 저 지금 중국 서버에서 천삼백오십 찍었습니다. 아, 혹시 신용 점수가 어떻게 되시나요? 텐센트 게임 신용평가 시스템 도입, 이게 이게 그거예요. 자, 이게 텐센트 로그인하면은 개인정보 창에서 이걸 볼 수가 있어. 음. 그래가지고 팔백이십오 점이라고 하면은 이거는 진짜 좋은 점수죠. 근데 이거 보니까 한 육십 점 정도로 떨어진 유저가 있었어요. 그 사람이 스크린샷을 올려놓고 나 게임을 할 수가 없다, 그런 게 있더라고요. 음. 오픈한 지 사 일 차죠 지금이? 어, 한번 보자. 얘네들 반응이 어떤가. 아니, 중국 홈페이지 다 뭐 다 괜찮은데 이거 들어가면 바로 음악 나오는 거 이거 좀. 여기에 보면 얘네들의 커뮤니티가 있는데, 음, 선물팩을 오픈 후 모코코는 백화점에서 선물 가방을 산 후 왜 가방이 없어졌는지 묻는 모험가님들의 사적인 메시지를 받았습니다. <laughs> 아니 그니까야 이거를 해석을 할게요. 어떤 거냐면요, 모코코들이 그 패키지를 샀어. 자, 패키지 상자를 열었어요. 패키지 상자를 열고 나서 어? 상자가 왜 없지? 라고 된 거네. 그래서 지엠한테 상자가 없어졌어요 라고 <laughs> 문을 답변을 한 것 같은데? 이 오프닝 의상을 다시 가져올 수 없습니까? 일러스트 사기를 치고 있다, 이런 얘기죠. 이거 마법사도 괜찮으니까 싸우는 사람, 그러니까 애니츠는 진짜 설명하기 어렵습니다. 진짜 사고 싶은 마음이 하나도 없다 라고 이제 그 일러스트 사기를 치고 있다. 일러스트 사기가 맞죠. 어. 애니츠 봐보세요. 여기 오른쪽은 슈샤이어, 애니츠, 마법사 이거 비대칭 이거. 얘네들 아바타 팀이 어, 한국에서 비대칭이 이제 안 통하니까 여기다 다 때려박아놨대요. <laughs> 자신의 욕구를 여기서 이제 충족을 시키고 있어요. 아르데타인은 심지어 비대칭을 유지하기 위해서 뿔을 한쪽을 떼버렸어. <laughs> 어, 그리고 여기, 여기 판다는 뒤에서 이거 짝짓기 하고 있는 거, 이것까지 너무 완벽하네. 벽지에서 짝짓기 하고 있는 판다. 아. 중국인 게이머가 평가한 애니츠 아바타 변기 커버 같다. 변기 커버 쓰고 있죠 <laughs> 여기. 아니 진짜 런칭 아바타 진짜 아, 더 멋있게 뽑을 수 있을 텐데. 아, 이 쓰레기는 남을 부끄럽게 하기 위해 그것을 꺼내는 얼굴을 가지고 있습니다. 패션은 그것을 처리합니다. 선원을 고용하는 것조차 형식적입니다. 텐센트 같은 대기업이 디자인을 구할 수, 구하지 않을 수 있을까? 아니면 디자이너가 고위 공직자의 친척일까? 다 왕 스타일이지 않나. 보기에 역겹다 역겹다 역겨워. 할 말은 다 하는 어, 따거들. 그리고 얘네가 에이아이인지 아닌지는 모르겠는데 지엠들이 답변을 해주더라고. 돈 버느라 바쁘시죠? 칠월 이십삼일 오전 열두 시 업데이트만 하던 이군 서버가 갑자기 다운됐어요. 그랬더니 고객센터에 문의하래요. <laughs> 이십 일 기준 오픈 대기율 지금 이제 육천삼백구십사 명이 기다리고 있고요. 이게 언제 대기열을 멈출 계획인지 물어보세요. 십삼 일부터 오늘까지 게임 경험도 없이 매일 밤 줄을 서서 기다리다 보니 그냥 배고픈 마케팅이 좋아요. 서버 확장을 참을 수 없겠죠? 텐센트만큼 큰 회사가 플레이어를 대하는 방식이 있다고인가요? <laughs> 모든 응답은 플레이어의 요청을 피드백하는 것이지만 동일하지 않습니다. 어. 퇴근하고 나면 끝. 낮에는 줄 서지 않아도 돼. 우리랑 진짜 비슷하다. 처음에 오픈할 때 이런 글이 대다수였는데.
자, 중국 게이머가 로스트아크 명문 빵주를 평가한 글입니다. 친구에게 이끌려 이 게임을 하다가 결국 사십 분을 하다가 토했다. 우선 작업 건너뛰기 버튼은 실제로 두 개의 버튼이 필요하고 버튼을 누르는 하나의 버튼을 눌러야 됩니다. 이제 이런 종류의 패스트푸드 게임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긴장을 풀고 당신의 비비를 듣겠습니까? 이에스씨가 처리할 수 없습니까? 더군다나 자동 추적 작업도 안 되네요. 모코코 지엠이 답변을 답니다. 모험가님 진정하세요. 언급하신 문제에 대한 피드백입니다. 갑자기 게임을 하다가 전화가 왔답니다. 공무원이 왜 저를 부르나요? 공무원이 왜 나한테 전화가 오죠? 전화번호 사기인 줄 알고 바로 끊었습니다. 안녕하세요 모험가님, 고객센터에서 재방문하셔야 됩니다. 이게 뭐야?
난 던붕이라 중국 공음 자주 보는데 그냥 순하네.
아, 그냥 순한 반응이에요 이게? 아, 근데 우리 커뮤니티에 비하면 순한 것 같기도 하고. 여기도 낭만충이 있네. 그냥 재미있으면 놀고 싫으면 바꾸고 안 되고 버틸 필요도 없고 돈 벌러 일하고 게임 재미로 하고 재미없으면 바꾸세요. 자, 아, 아까 제가 텐센트 신용 점수에 대한 이야기를 했잖아요. 각각의 유저들에게 점수가 매겨지고 그 점수는 게임 내 플레이에 영향을 끼친다고 그랬잖아. 여기 신용 점수가 부족할 때 일어나는 일이에요. 자, 로스트아크를 하는 어떤 텐센트 게이머가 신용 점수가 부족할 때 우체통 꺼내기가 안 된대요. 우체통을 열 수가 없어. 점수가 부족하면. 야, 이거 중국 그 아바타 엔피씨 검열이구나. 사실 국민복에 화합이 있다는 거 누구나 알 수 있는데 이 퀄리티가 너무 무섭습니다. 평범한 사람은 이런 옷을 선택하지 않겠다고 했는데 겉에 속옷을 입는 변태 아닙니까? 어떤 변태들은 밖에서 속옷을 입어도 괜찮은데 맵 전체 모든 엔피씨들이 다 밖에 속옷을 입고 있으니까 미쳐버리겠습니다. 내가 변태인지 사람이 변태인지 모르겠습니다. 반팔티 위에 속옷을 입고 있... 이게 검열이구나 이게. 이건 게임사에 따져서 될 게 아니지. 예, 솔직히 말해서. 어. 어제 서버 문제로 접속이 끊겨서 한 캐릭터도 서버에 접속이 안 되는데 오늘 저 오전에 해당 문제에 대해 게시판에 답변을 했더니 바로 십 년 정지당했습니다. 금화를 모으기 위해 개설, 충전, 오프라인 거래가 없다고 명시되어 있습니다. 설마 설마 십 년 정지 당한 거는 다른 걸 뭐 하지 않았을까? 남편과 저는 한 팀으로 게임을 다 같이 했는데 이틀 정도 하다가 십 년 동안 두 계정이 정지당해서 고객센터에 연락해도 소용없었다며 스튜디오를 차렸다고 하면서 이코노미를 썼다고 한다. 십삼 일 두 시간, 십사 일 세 시간 온라인으로 진행합니다. 어떤 경제가 있는지 궁금합니다. 어, 남편과 게임을 하던 부부 게이머는 십 년 정지를 당해서 게임을 못한다고 합니다. 어, 그, 그 뭐 유명한 사람들과 최고의 스트리머들은 줄을 서지 않고 게임에 들어갔는데 왜 민간인 플레이어는 더 이상 인간이 아닙니까? 우리는 합당한 유저가 아닙니까? 최고 스트리머가 더 많습니까? 아니면 일반인 스트, 그 유저가 더 많습니까? 우리의 열정을 소비할 뿐 이 게임에 매스 기반이 없었다면 너희들은 지금쯤 씌워버렸을 텐데 마음의 점수가 있지 않니? 소드 스피릿을 생각해라. 야, 스트리머들은 일찍 접속해 있고 민간인 플레이어들은 전부 다 기다려야 되는 게 옳지 못한 그릇이다. 뭐 그러네요. 어. 강화하고 장기백하고 <laughs> 아, 그러니까 이 말, 얘 말을 알겠네. 이게 스토리텔링이 있네. 게임을 두 시간 동안 기다렸다가 들어가서 강화를 눌렀어. 십 분 동안. 그리고 강화 장기백을 봤어요. 그랬더니 갑자기 튕겨요.
아무튼 뭐 장기백을 보고 이 친구가 튕겨가지고 다시 접속을 해서 사천 대기열을 다시 기다리는, 아, 정말 이용에 불편을 드려 대단히 죄송합니다. 빠른 문제 확인 및 해결을 위해 설문지를 작성해주세요. 아니 문제를 해결해줘야지 선물 설문조사를 답변을 답변이 설문조사야? 근데 뭐 비판글이 없는데? 원래 내가 생각한 커뮤니티는 바로 들어가자마자 바로 쌍욕 박혀있고 막 뭐 난리 날 줄 알았는데 뭐 우리 가족들이여 운명의 궤가 항상 막히는 이유는 무엇인가? 왜 이렇게 순해? 아, 관리자가 있어가지고 바로바로 이제 이상한 글은 지워요? 아니 게이머들 왜 이렇게 순수한 것 같나 했더니만 줄거리를 플레이한 후 카단이 모두의 꿈이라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모두가 이 두 사람의 스토리를 본 후에 카단과 니나베의 서버가 사람들로 가득 찬 이유를 알게 될 것이라고 이전에 말했습니다. 아, 카단 에피소드 이야기구나. 니나베를 선택했고 지금은 밤마다 한 시간씩 줄을 서고 있어. 누구도 니나브를 거, 거부할 수 없어. 여기서 니나브 추종자들이 생겨나네. 제이 타워 십사 층은 인간이 깰 수 있는 층인가? 예, 저 형님 열한 시부터 지금까지 역겨워 죽겠습니다. Time Hourglass 이거 시간 정지 물약을 써라. 몇 초 동안 무적이다. 공략을 알려주네. 야, 너무 신기한데? 일 인 플레이로 천천히 플레이하시면 이점을 말씀드리지만 진행에 미친 분들이 스킵하지 않고 참을성 있게 지켜볼 정도로 좋은 플롯이나 씨지 퍼포먼스가 있습니다. 여하튼 이번 단계 최종 컨텐츠인 일월 사슴 즉 아르고스는 매우 까다롭습니다. 뭐 등등. 그 사람은 부처님이다. 스킵하지 않고 다 보는 사람은 부처님이다. 부처님은 드라마를 보았다. <laughs> 레이드 인원이 여덟 명뿐이고 여덟 명이 악행을 저지를 확률이 스물다섯 명보다는 스물다섯 명은 이 기준은 와우 레이드 기준이죠. 악행 그러니까 수코 레이드 인원 여덟 명이니까 여덟 명 중에서 한 명이 수코일 확률이 스물다섯 명보다 낮기 때문에 이 게임이 와우보다 낫다고 생각합니다. 음. 아니 뭐 비판이나 이런 글을 좀 찾으러 갔는데 뭐 사람들 다 공략 이야기만 하고 있네. 이거 이거 내가 그 그거를 잘못 들어왔나? 공홈에서 사람들을 까는 게 더 많아요. 여기 막 아바타 변기 커버 같다 그러고 런칭 아바타 거지 같다 그러고 한국의 아바타 디자인 검수받아라 이런 글도 있고. 어. 엔지에이면 게임 커뮤 맞죠? 발탄 좀 나오고 나서 그때 봐야 될 것 같아.